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룡콧구멍의 박물관가는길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박물관 중 하나인 우리옛돌박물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옛돌박물관은 이천십오 년 서울 성북구에 개관한 사립박물관인데요. 일제강점기 때, 어, 일본에 불법으로 유출된 우리나라의 석조 문화유산을 우리 옛돌 문화재단이라는 곳에서 꾸준히 되찾아와서 그 되찾아온 유물들을 이 박물관에 전시를 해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박물관을 이천십팔 년도 봄에 처음으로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이후로 사실, 어, 상설 전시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여름까지 총 다섯 번의 전시 관람을 했을 정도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박물관입니다. 이 박물관이 생소하신 분들은 많으실 수 있지만 딱 한 번만 가보신 분들은 거의 없을 정도로 아주 잘 가꾸고, 어, 단정한 그런 박물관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리옛돌박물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우리옛돌박물관은, 어, 이름에서도 아실 수 있듯이 메인 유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문인석, 동자석, 그리고 벅수가 되겠습니다. 처음 들어보신다고요? 이름은 생소하실 수 있지만 박물관이나 뭐 유적지 같은 곳들을 몇 번 다녀보신 분들은 오다 가다 되게 자연스럽게 보셨을 수도 있는 그런 유물들입니다. 전시실에 들어가시자마자 보실 수 있는 것은 바로 문인석입니다. 문인석은 왕릉 앞을 지키는, 어, 수호 석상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혹시 중국 진시황릉에 있는 병마용을 알고 계시나요? 바로 병마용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에는 문인석 그리고 무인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통일신라 시대에, 어, 중국으로부터 이러한 문화가 전해져 오면서, 어, 조선시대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조선시대 왕들은 문인과 무인을, 어, 신하로 두어서 국가를 다스리곤 했었죠. 그래서 왕이 죽고 나서 사후세계를 지키기 위한, 어, 신하들로 문인과 무인을 상징하는 문인석과 무인석을 만들어서 이제 앞에 세우게 됩니다. 일 층 환수관에서 보시게 될 유물들은 대부분 문인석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문인석의 특징을 살펴보면 그 당시 이제 문인들이, 어, 궁궐로 들어가서 일을 해야 할 때 반드시 입고 들어가야 했던 마치 교복과 같은 유니폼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그런 공복을 입고 머리에는 복두를 쓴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손에는 모두들 홀이라고 부르는 긴, 음, 패를 들고 있는데요. 홀은 신하가 임금을 만나서 무언가 조정의 논의를 해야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뭐 제례와 같은 것들이 진행될 때 반드시 두 손에 쥐고 있어야 하는, 어, 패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만나시게 될 유물은 동자석입니다. 옛날부터 돈이 많았던 귀족들은 왕실의 문화를 따라하려는 그런 욕심들 혹은 욕망들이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 왕에게만 허락되었던 백 칸짜리 집을 사대부들 혹은 돈이 많았던 귀족들이 이제 구십구 칸을 지어서 살면서 왕실 문화에 최대한 가깝게 <laughs> 최대한 가깝게 어, 생활을 해보고자 했던 것들을 아실 수 있는데요. 뭐 그러다 보니 당연하게 귀족이 죽고 나서도 왕을 따라하려는 것을 멈출 수 없었죠. 문인이나 무인이 그들이 신하가 아니었듯이 문인석과 무인석을 어, 세울 수 없으니 옛날부터 윗사람의 심부름꾼이었던 동자를 석상으로 만들어서 동자석을 만들게 되고 그것을 무덤 앞에 세우게 됩니다. 동자석도 문인석이나 무인석과 마찬가지로 손에 무언가를 들고 있는데요. 어, 대신에 그 종류가 더 다양하고 그리고 그 의미도 더 다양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나 연꽃을 들고 있는 것은 번영을 기원하고, 주머니를 들고 있는 것은 수호, 장수를 상징하며, 방망이를 들고 있는 것은 수호와 충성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동자석은 손에 뭐 다양한 악기를 쥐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 전시를 모두 둘러보시고 나서 이제 밖으로 나가시게 되면 돌의 정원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그곳에도 이제 다양한 동자석, 문인석, 무인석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뭔가 한국조 신명나게 연주를 하고 있는 듯한 동자석 음악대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구석구석 살펴보세요. 마지막으로 벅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벅수는 여러분들이 흔히 잘 알고 계시는 장승의 돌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옛날부터 사람들은 어, 전염병을 몰고 오는 그런 악귀나 잡귀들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마을 앞에다가 그런 어, 수호석상을 항상 만들어서 세워놓곤 했었는데요. 그것이 바로 벅수입니다. 어, 벅수를 처음 딱 보시면은 뭔가 돌하르방, 제주도에 있는 돌하르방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돌하르방 역시도 벅수의 한 종류입니다. 다만 지역마다 장승을 부르는 명칭이 다 다르기 때문에 돌하르방, 장승, 벅수가 모두 다르다고 인식하고 있는 것이지 사실은 모두 다 똑같은 어, 장승의 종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벅수는 뭔가 온화하고 근엄한 표정을 가지고 있는 문인석이나 무인석과는 달리 굉장히 익살스러운 그런 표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벅수를 만드는 그런 뭐 형태 아니면 모양 같은 것들이 정형화된 것이 없기 때문에 다양한 모습들을 비교해 보시면서 관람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옛돌박물관이 대부분 석조물을 전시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런 어, 석조물과 같은 메인 전시뿐만이 아니라 또 전시관 곳곳을 살펴보시면 우리 옛날 베갯잎이나 뭐 이불 같은 것들이 있었던 자수들을 이제 전시해 놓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현대미술 작품 중에서 어, 김환기와 같은 그런 추상미술을 한데 모아놓고 전시해 둔 것도 있으니 꼭 놓치지 말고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박물관을 좋아하게 된 이유는 다른 박물관들과 비교했을 때 어, 전시의 스타일이 뭔가 미술관이랑 좀 더 가까운 그런 감각적인 전시 스타일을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아까도 보셨겠지만 유물들을 딱딱한 전시장 안에 일률적으로 전시해 놓은 것이 아니라 다양한 방식으로 자유동선 관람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제가 아까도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전시를 모두 보시고 나서 어, 밖으로 나가시면 도래 정원이라는 너무나도 예쁜 정원이 있기 때문에 서울 한복판에서 뭔가 어, 도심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곳이라서 가족들끼리 피크닉으로 오실 수도 있고 그리고 연인들끼리 정말 예쁜 데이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도 정말 안성맞춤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박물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어서 또 신나게 또 얘기를 하다 보니 또 이렇게 시간이 <laughs> 또 많이 흐르게 되었네요. 길었던 무더위가 조금씩 가시고 오늘은 어, 선풍기도 틀지 않아도 될 정도로 시원한 초가을 날씨였는데요. 이번 주말에 아이들과 함께 혹은 친구들, 연인과 함께 우리옛돌박물관에 방문하셔서 초가을 날씨를 한껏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재미있는 전시관람 보조제 공룡콧구멍의 박물관 가는 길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